안녕하세요. 여행을 좋아하는 물망초입니다. 오늘은 삼척으로 여행을 왔는데요. 삼척으로 여행을 오시면 삼척 새천년도로 드라이브를 추천드려요. 새천년도로 드라이브 하시면서 보시면 좋은 경치들과 조각공원들도 있고 사진 찍을 만한 요소 요소들이 많이 있답니다. 삼천, 삼척에 오시면 새천년도로 추천드리고요. 어, 저희는 이 새천년도로를 지나서 삼척 촛대바위 쪽으로 갔답니다. 삼척 여행하면 볼거리도 많이 있고 갈 곳도 많이 있고 맛있는 먹을거리들도 많이 있는 걸로 알아요. 저희는 이제 하나하나 삼척 여행을 하면서 알아보려고 하고요. 오늘은 촛대바위 쪽으로 가서 촛대바위를 좀 더, 어, 주변을 둘러보고 경치를 감상하고 하려고 합니다. 지난번에 한번 가기는 했었지만 그때는 연휴 때라 너무 사람들이 많아서 사진 찍기도 힘들었고 촛대바위를 제대로 보지도 못하고 인파에 밀려서 왔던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조금 한가한 시간을 이용해 촛대바위를 가보려고 해요. 이제 촛대바위가 있는 추암해변에 도착을 했고요. 어, 추암해변에서 촛대바위 쪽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추암해변에 오시면 해변 쪽도 예쁜 곳들이 많아요. 사진을 찍을 수 있는 사진 스팟들이 많이 있고요. 어, 예쁘게 단장을 해, 해놓은 다리라든가 이렇게 역사가 담긴 문화 유적들도 있고요. 어, 촛대바위 쪽으로 가, 올라가는 길 쪽에는 어, 엄청 바위들이 큰 바위 공원들이 있어요. 그곳에서도 사람들이 사진을 많이 찍는답니다.
여기는 동해 촛대바위 맞은데요. 같이 한번 가보시죠. 백 미터 가면은 촛대바위 나옵니다. 여러분 오세요. 사랑합니다. 오세요.
드디어 추암해변에 있는 촛대바위에 도착을 했고요. 추암 촛대바위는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진 유명한 바위죠. 어, 동해물가의 어, 배경 화면으로도 나온 그런 바위고요. 진짜 다시 봐도 신기하게 생겼답니다.
어쩜 저렇게 뾰족하게 오랜 세월을 바다의 풍랑과 모든 비바람을 맞았을 텐데 저렇게 꿋꿋하게 서 있는지 참 신기하기도 했고요. 어, 촛대바위 주변으로 경치도 엄청 예쁘고 멋있답니다. 풍경들이 바다와 어우러져 바위들과 사진 찍기 좋은 곳들이 많이 있고요. 저희도 여기서 사진과 동영상을 많이 찍었어요. 삼척의 추암해변 하면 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곳 중에 하나인데요. 어, 이곳에는 해변뿐 아니고 추암 촛대바위 그리고 출렁다리 등 어, 구경할 거리들이 많이 있답니다. 오늘은 시간이 있어서 천천히 둘러보았더니 추암 해수욕장이 남한산성의 정동방이라는 그런 내용도 어, 읽어보고 알게 되었고요. 삼척 오시면 추암해변은 꼭 한번 들러보시길 추천드려요. 오늘은 이렇게 추암해변 삼척 여행을 마치고요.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려요. 어, 미흡하지만 구독과 좋아요도 함께 눌러주시고요. 앞으로 또 다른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뵐게요. 감사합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